예, 오전에는 그리스도인의 핍박은 성경적인 거다. 놀랄 일도 아니고 두려워할 것도 아니고 이건 당연한 거니까 받아들여야 되고 뚫어내야 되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끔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길게 했고, 오후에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핍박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할 건 해야 되는 거예요. 핍박이 있다고 한두 끼 굶을 수는 있지만 굶어 죽지는 않잖아요. 춥다고 안 씻을 수도 없는 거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에게 있어서 세상에서 나온 사람으로 진리를 따라 살고 올바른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꾸려나가려고 하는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가림이 있다 하더라도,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해야 될 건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덴은 지켜야 한다. 사수해야 된다. 에덴이 뭐냐라는 얘기를 좀 하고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 모두에게는 에덴을 주셨습니다. 에덴이 뭐냐면 창세기 2장에 이 세상을 다 만드신 하나님이 1장에 2장에 특정을 해서 어느 동산 하나를 다시 만드세요. 그게 바로 에덴입니다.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창조는 지극히 객관적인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에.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거기에 나라고 하는 사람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2장에 보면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특별한 동산 하나를 더 만들어서 아담을 그 안에다가 지기로 거기 세워놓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 모두에게는 이 세상에 만든 하나님의 세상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우리는 서로 섞여 사는 사람이기도 한데 분명한 한 가지는 우리 개개인에게 에덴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개개인의 영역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그게 부부가 위주로 된 가정의 영역도 있고, 그리고 우리들의 삶의 영역도 있고, 그리고 아주 특별한 교회의 영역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그 창조물 가운데 하나이긴 해요. 만물의 영장으로서 존재해요. 그게 창세기 1장에서의 창조고 2장에서의 에덴 동산에서의 아담의 창조는, 하와의 창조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기업으로서, 영역으로서 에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빠짐없이 다 에덴이 주어진 거예요. 그 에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라 그것을 다스리고 지켜야 합니다. 지키고 다스려야 돼요.
그러니까 준 거 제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잘 지키고 간수하고 그리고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또 애들한테 잘 가르쳐 주잖아요. 그냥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돈이나 이런 거 세뱃돈 주면 항상 그냥 아무데나 놓고 그냥 이게 무관심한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 세뱃돈을 주면 꼭 이렇게 잘 챙기는 애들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 애들에게 가르쳐 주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다. 요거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잊어버리지 말고 관리해라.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생각하면 안 돼요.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걸 잘 지키고 관리해야 돼요. 유지해야 된단 말이에요. 요거는 우리들이 꼭 해야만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우리 앞에 있어도 내게 주어진 에덴은 지켜내야 된다. 양보하면 안 되고 그냥 함부로 생각해 허투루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 거는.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혹시 다른 테마가 있을 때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에덴을 주셨어요. 그러면 요거 꼭 쥐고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요거 아주 사명감 갖고 책임감 갖고 지키고 다스려야 된다. 2023년에 바라본 내게 주어진 에덴은 뭐냐? 이제 크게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가정이고, 하나는 두 번째는 삶의 영역이고, 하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가정에 관한 거예요. 가정이라는 에덴을 주셨어요. 이거 참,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까 제가 오전에 끝 무렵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하나님이 가정을 세웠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은 아담으로, 하와로, 그리고 그 가운데 아벨로 이렇게 자녀로서 한 일가를 이루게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굳이 특히 우리나라는 원래 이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전통적인 게 가부장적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부장적이라고 하는 것 안에는 이 가부장적인 가족 체계가 있어요. 그게 좋은 거든 나쁜 거든. 그래서 그 울타리가 굉장히 높았다고요. 그래서 함부로 이걸 건드릴 수가 없는 거라 그래도 교회가 그 덕을 조금 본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게 급속도로 와야 돼. 그 담이 낮아져서 이게 무너져 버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대문도 없어졌고요. 울타리도 없어졌어요. 너무너무너무 그냥 이건 완전히 그냥 열려버린 거예요. 이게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한 사람에게 그리고 그 모둠에게 세워주신 가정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요걸 잘 지켜야 된다.
첫 번째, 이 가정의 출발은 신성한 결혼입니다. 한 사람의 남자와 그리고 한 사람의 여자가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리고 하나님의 연결하심 따라서 부모를 떠나서 남자가, 그리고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가 한 몸이 돼서 가정을 이루어요. 둘이 가정이 돼요. 신성한 결혼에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성한이라고 하는 게 붙으면 우리는 뭐라고 이해하냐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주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하나님 차원에서 거룩한 결혼이고 거룩한 가정입니다. 요즘은 결혼도 잘 안 하려고 하고 애도 잘 안 낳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걸 보면 모든 걸 다 자기가 알아서 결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도 20대가 있었고 그 결혼 시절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지만, 그 아주 어린 시절에 뭔가 이걸 제대로 모를 땐, 그리고 이거를 아주 철저하게 교육을 받지 않았을 때는 결혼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기준 따라서, 또 가정도 내가 어떤 식으로든 그 기반을 놓고 기둥도 세우고 서까래를 놓고 지붕도 얹히고 그리고 벽체도 세워서 외부에 어떻게 하고 이런 걸 다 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 성경을 보면 분명하게 우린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성경에 나오는 진리는, 가정에 관한 진리는 하나님이 세워놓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가 달라요? 우리 그냥 결혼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맺어주신 관계, 또 제가 주례를 할 때는 주의 만찬도 특별히 합니다. 그래서 의미를 더 부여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하는데도 우리들 스스로 개인으로는 이게 하나님이 세워준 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무게감이 떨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준 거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워야 되거든요. 어떤 상황에서. 극단적인 상황으로 몰릴 때 부담스러워야 되는데 또 거기까지 안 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올바로 교육받지 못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교육을 아주 정확하게 손에다가 들려주든 목에다가 메어주든 아니면 허리띠를 띄워주는 것처럼 아니면 옷을 해서 입는 것처럼 아주 완벽하게 그렇게 교육을 받지, 물론 받았다 그래서도 본인이 순종하고 가는 건 또 다른 얘기지만 그렇지 못하셨던 것이 아쉬운 부모들은 이제는 여러분의 자녀는 그렇게 가르치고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성경이에요. 그 신성한 하나님이 연결해주는 결혼, 그리고 하나님이 세워주는 가정인 거다. 이거 지키라는 거예요. 이걸. 지키는 데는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영적으로도 지켜야 되고 마음도 지키고 몸도 지켜야 되는 거 있습니다. 결혼 세미나 시간은 아니니까 가정 지켜야 된다. 요거는 우리가 알아야 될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는, 이 가정에 관해서 두 번째는 각자가 할 일을 완수해야 됩니다.
어떤 이 지역을 지킬 때는 불침번을 세우죠. 낮에는 낮에 불침번, 낮에 번을 세우고 밤에는 잠자지 않는 이제 이 번을 세워요. 각자가 자기가 맡은 그 지역을 이렇게 잘 완수해내지 못하면, 이 관리해내지 못하면 그 지역은 어디서부턴가 무너지게 되죠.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의 영역이 있고 아내의 영역이 있습니다. 맡은 바 일이 있어요. 그거를 완수해내지 못하면 조금 처음에는 남편이 뭘 못하면 아내가 이거를 해줄 수 있어요. 커버를 해줄 수 있고 또 아내가 부족한 점이 있으면 남편이 커버를 해줄 수 있는데 그게 바른 것은 아닙니다. 남편이 해야 될 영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분명히 정해놨거든요. 이 영역을 다 하고 혹시 할 수 있으면 아내의 걸 조금 도와줄 수는 있는데 정확한 것은 뭐냐면 남편이 해야 될 건 남편이 반드시 완수해내야 되고 아내가 해야 될 것은 아내가 완수를 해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 해야 되냐라고 얘기하면 에베소 5장에 그렇게 했죠. 아내들은 이런 일을 하고 남편들은 이런 일을 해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더 다른 내용은 창세기 3장에 보면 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놨죠. 결국은 그겁니다. 여기 에베소 5장에 잘 나와 있듯이 아내들은 남편을 향해서 복종하고 남편들은 아내를 자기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 일을 하라는 겁니다. 그 일을 하면 자기가 할 일을 다 하니까 그 가정은 무너지지 않아요. 네, 이게 이런 얘기를 요즘 같은 시대에 고리타분한 교회에서 정말 구닥다리 목사님이나 하는 얘기지 이런 교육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도 없어요. 네, 지금 그런데도 우리는 정말 뒤떨어진 것 같은 이 말씀이 뒤떨어진 게 아니고 이게 예나 지금이나 진리였다는 것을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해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들의 다음 세대를 그렇게 교육시켜 줄 수가 있거든요. 늦고 안 늦고가 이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똑바로 이거 경험하고 그리고 할 거 해야 됩니다. 할 수 있는 걸 또 해야 돼요. 가정을 지켜내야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정은 남편과 아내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자녀가 있기 마련이죠. 그 자녀를 또 올바로 세워줘야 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바른 양육과 그리고 바른 순종이 있는 것이 가정입니다. 요걸 지켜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야 돼요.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서로의 역할을 똑바로 완수해내라. 잠깐 내가 좀 남의 힘을 남의 돕거나 도움을 받는 건 있을 수 있으나 그게 습관되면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올바로 가르치고 올바로 순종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들이, 부모들이 주의 교양과 훈계로 가르치고 자녀들은 여기에 맞는 공경과 순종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해야 되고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도 가정을 지키는 3분의 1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걸 못해서 깨진 가정이 있어요. 창세기 4장 3절부터 8절 보면 아담과 하와가 얼마나 파란만장합니까? 그 범죄라고 하는 이런 정말 천추의 한을 남길 만한 자기 발등을 10번, 100번을 하루에 그렇게 찍고 싶은 창세기 3장 6절을 경험했던 본인들이에요. 그리고 창세기 3장 15절에 이 죄값에 대한 해법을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세대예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렇게 짐승 하나가 죽어서 자기에게 옷으로 입혀져서 하나님의 약속이 자기의 피부와 자기의 살과 하나가 돼서 살았던 퍼포먼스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가정이 어디서 확 깨져버리냐면 자녀 세대에 가서 깨집니다. 왜냐하면 이 자녀 세대에 대한 교육을 바로 못했기 때문에 깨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이 차원에서 본다면 지금 우리가 개척해서 대략 한 20년 오게 된 이 세대는 그냥 엄마와 아빠의 세대예요. 시작의 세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 자녀들이 저렇게, 우리들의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아서 저렇게 데려왔잖아요. 이게 뭐가 뭔지 모르는 저 세대들. 우리가 얘네들 교육을 실패하면 우리 교회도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찌됐든 여기까지는 그래도 잘 왔습니다. 어찌됐든. 근데 우리가 앞으로 쟤네들 교육을 똑바로 못하면 우리 교회는 실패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쟤네들이 완전히 허당이 돼버리면 그 다음 세대를 누가 바톤을 이어받겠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 똑바로 하고 가야 하나님이 또 쟤네들을 붙잡고 또 다른 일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부모가 똑바로 못 가르친 거예요. 이 형이 동생을 살해한 것은. 왜냐하면 여기 보면 가르친다고 엄청 가르쳤을 거예요. 근데 형은 형대로 그리고 동생은 동생대로 결국은 서로 간에 죽이고 살리는 이런 형제 살인이 여기 일어나 버리거든요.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죽입니다. 이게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자녀를 기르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물론 잘 가르쳐줘도 본인이 안 하겠다고 하고 그냥 그러면 어쩌겠습니까만, 그러나 이 모든 책임에서 부모가 이 책임을 피할 수는 없어요. 바로 가르쳐주고 바로 잡아주는 것이 이 부모의 이유인데, 요거 잘못해서 아주 큰 낭패를 본 가정이 여기 나오죠. 아담과 하와가 바로 그런 가정입니다. 이 가정 잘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세 가지 여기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정의 출발은 신성한 결혼이라는 책임감이에요. 책임감.
이런 것 같아요. 누군가가 선물을 해줬어. 그런데 그 대상이 내게 있어 어떤 정도냐에 따라, 소중함에 따라서 그분이 준 선물이 내게 얼마나 의미도 크고 오래 기억에 남고 소중하게 자기가 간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상대방이 내가 뭔가 실망스럽고 뭐가 있어서 그 관계가 깨졌다. 더 무게감이 떨어졌다. 그럼 아무리 좋은 선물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다. 세워주신 거다. 나만을 위해서 계획하시고 심사숙고해서 만들어주신 거라고 생각하면 여기에 대한 책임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의 그런 그 크기와 무게에 따라서 내게 정해주신 결혼과 가정의 무게도 달라질 거다. 그 책임감의 무게도 달라질 거다. 두 번째는 각자의 일을 완수해야 되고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남자는 남자의 일을 해야 되고 여자는 여자의 일을 해야 돼요. 창세기 3장에도 나오고 에베소 5장에도 나옵니다. 자기가 할 일 안 하고서 남 탓하거나 이래가지고서는 결국은 자기 스스로가 그 가정을 와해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점도 굉장히 중요한데, 당사자 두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이에 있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지 못하면 결국은 자기네 둘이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그 가정은 무너지게 돼 있다. 어려워요. 그래서 바른 양육과 바른 순종까지 있어야 된다. 그 실패한 것이 아담과 하와의 가정 아니냐, 전 그렇게 봅니다. 네, 시간이 참 어중간하게 남았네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에게 또 지켜야 될 게 있는데요. 이건 우리들의 지경입니다. 이 지경이라는 것은 가정 이외의 영역을 말해요. 다음 시간도 길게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서 그렇지만 요 얘기를 꼭 할 텐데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가정을 지켜야 돼, 소중하게 생각해. 이거는 설교를 많이 들으셨잖아요. 근데 그 이외의 것을 지켜야 되는 것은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가정, 그리고 가정을 벗어난 그 이외의 영역도 내게 무엇으로 주느냐면 하나님이 에덴으로 준다는 얘기예요. 예. 쉽게 말하면 가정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한 재원을 마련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가정을 유지할 만한 재원 이외의 다른 것들을 공급받고 또 다른 이외의 것들이 거기서 나를 위해서 존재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직장도 되고 사업체도 되고 또 내게 맡겨진 여러 가지 과제들이 있을 텐데요. 이제 그런 것들도 내게 맡겨진 것이 있어요. 에덴이 내게 맡겨진 게 세 가지죠. 첫 번째 가정이 맡겨져, 아내가 맡겨져, 남편이 맡겨져, 자녀가 맡겨져. 그리고 두 번째 카테고리는 이 가정 이외에 벗어난 것 이외에 이 가정을 위해서 있는 텃밭이 있어요.
집이 있고 그 옆에 텃밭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직접적으로 이 가정을 서포트할 만한 이런 텃밭도 내게 주어지는데 그 영역을 똑바로 관리해야 돼요. 그것도 에덴의 일부분이라는 거죠. 그 에덴의 일부분을 일단 측량을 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측량을 하고 그걸 하나님이 내게 주셨으면 이거를 내가 어떻게 유지하고 보수하고 관리할 거냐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그 얘기가 이제 다음 시간에 나옵니다. 다음 시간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예, 오늘 세상에서는 우리가 핍박을 받아요. 올바른 길을 가면 핍박을 받습니다. 이제 더 이상 놀라진 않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세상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순풍으로 다가오지 않는 역풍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지켜내야 될 게 첫 번째 것, 우리에게 주신 가정을 지켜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감사하신 하나님, 정말 세상이 한꺼번에 뒤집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들이 뒤바뀌어서 우리에게 혼란을 가져다 주고 걱정도 주고 근심도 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예전부터 경고하고 있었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기 때문이고 미뤄두었고 게으르고 나태한 탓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성경 말씀을 유심히 바라보고 성령께서 내게 미리부터 주셨던 영역을 잘 확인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감과 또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잘 반성하고 그리고 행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고 주신 영역들을 잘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